안녕하세요. 시공여행자입니다. 파이썬 그것이 알고 싶다. 오늘은 IDLE, 파이참, 비주얼스튜디오 코드에서 파이썬 shell 화면을 깨끗하게 지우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python.org에서 다운받은 IDLE 프로그램은 shell mode라면 Ctrl J를 여러 번 누른 후에 엔터를 누르면 깨끗하게 화면이 지워집니다. 그리고 IDLE, 파이참, 비주얼스튜디오 코드 모두 공통으로 해당이 되는데 함수를 사용해서 shell mode에서 def c 괄호 열고 닫고 콜론, 그 다음 print에서 줄바꿈을 50번 반복하는 거죠. 엔터를 치는 거죠. 이것도 실습을 통해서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IDLE shell mode입니다. 프롬프트에서 Ctrl J를 지그시 눌러주면 이렇게 쉽게 화면이 지워지고 엔터를 쳐주면 프롬프트가 나타납니다. 함수를 이용해서 화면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def c라는 함수, print 줄바꿈을 총 50번을 하게 되죠. 자, 이와 같이 에러 등이 나서 화면이 매우 지저분하게 됐을 때 여기다가 함수를 c 괄호 열고 닫고로 불러주면 됩니다. 한번 선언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언제든지 화면이 지저분해졌을 때 c 괄호 열고 닫고를 치면 됩니다. 다음 파이참의 shell mode는 파이썬 콘솔이라는 탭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는 함수를 이용해서 지우는 방법만 가능합니다. 방법은 똑같겠죠? Def c 괄호 열고 닫고 이렇게 함수 print 역시 줄바꿈을 50번 반복하면 되겠죠. C라고 호출하면 언제든지 화면이 지워지죠. 자, 이렇게 지저분해졌을 때 C, 자, 언제든지 지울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 원리를 알 수 있는데요. Shell mode에서 실행한 함수들은 오른쪽에 special variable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호출을 하면 화면이 지워지게 되죠. 다음은 VS Code shell mode입니다. VS Code는 PowerShell이라는 모드로 실행이 되는데 이 PowerShell 모드에서 파이썬 shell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때 파이썬이라고 치면 파이썬 shell 프롬프트가 나타나죠. 마찬가지로 함수를 이용해서 지웁니다. Def c 괄호 열고 닫고 콜론 print 줄바꿈을 50번 하면 되겠죠.
엔터를 두 번 치고 언제든 함수를 호출하면 지워집니다. 자, 일부러 오류를 내보겠습니다. 이렇게 냈다가 C 괄호 열고 닫고 하면 깨끗하게 지워지죠. 그 다음에 VS Code에서는 shell mode에서 다시 PowerShell 모드로 돌아갈 때 Ctrl Z를 눌러주면 PowerShell 모드로 돌아가고, 이것은 도스 모드처럼 CLS라는 명령으로 화면을 지울 수 있습니다.